야, 야, 이번 외박때 뭐하냐?
상병입니다. 아, 저 친구랑 술 한잔 하고요. 그 친구가 호텔 잡아준다 그래가지고 밤새 마실 것 같습니다.
오, 친구 돈 많나 보네?
아, 걔 돈 좀 있습니다.
오, 너 몇 살이라 그랬지?
아, 저 79년생입니다.
79년생, 오, 우리가 2살 많았네.
아, 그 막내 때부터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걸 어떻게 기억해? 야, 그러면, 야, 너 뭐하냐? 이번에 외박 때?
아니 뭐 PC방 갈래 했지. 게임 해야지 뭐.
PC? 나도 뭐 할 거 없는데 같이 놀까?
아, 저 같이 말입니까?
아, 좋다.
야, 이 새끼야. 우리가 놀아주는 거 아니야.
너 좀 싫어하는 거 같다?
아, 그게 아닌 건 아닙니다. 이게 친구랑 약속이 돼 있어가지고 말입니다.
아니, 같이 놀자고, 우리.
아, 그렇습니까?
그래.
싫어?
아, 아닙니다. 예.
아, 뭐, 응.
야, 이거 많이 파서 표정 봐라 이거. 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같이 가겠습니다.
너 괜찮지?
어, 성격 말하고 나니까 아주 표정이 아주 두 사람 다 했어?
응.
아, 그게 아니고 말입니다. 아니, 저도 이제 좀 짬밥이 있으니까 좀 대여 좀
짬밥이 새끼야, 지금.
아, 짬파.
해주십시오.
어디서 삼병 찌꾸레기가, 씨.
아이, 저희 두 달밖에 차이 안 나는데 좀 대여 좀 해주십시오.
어, 헐!
야야야야!
새끼야, 야.
하지 마. 두 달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이 새끼 뭐야 이거?
야, 야, 새끼가 지금.
이 새끼야. 너 너무 엄청 빠졌네 이 새끼 이거.
고참한테 맘먹으려
죄송합니다.
어?
들어?
죄송합니다.
우리가 지금 놀아준다고 하는데 이 새끼가 지금.
죄송합니다.
어디 고참이 놀아준 거 봤어?
죄송합니다.
어?
같이 제가 모시겠습니다.
그래, 그렇게 나가야지.
그래, 그런 표현을 써야지 이 새끼. 이제야 군기가 바짝 들었네.
알겠습니다. 예,
어?
아, 기대되는데?
죄송합니다.
어, 이 새끼.
뭐 하고 놀지? 아, 씨. 뭐 양주 이런 거 사주는 건가?
호텔.
예, 맛있는 거 많이 드리겠습니다.
야, 친구한테 잘 준비하라 해.
좋아, 좋았어, 좋았어.
예, 알겠습니다.
야, 친구는 언제 오냐?
아, 호텔로 바로 온다고 하는데 말입니다.
아, 그래?
예, 그렇습니다.
그럼 좀 더 마시자.
아, 야, 필요 없다.
알겠습니다.
야, 소주 좀 가져와라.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야, 야, 따라와.
아, 소주 한번 더 갖고 와라.
아, 소주 말입니까?
어, 그래, 어.
예, 알겠습니다.
어.
아, 아.
어, 야, 소주 한 병 더.
한 병 더 드시게 말입니까?
한 병 더 빨리.
한 번 더 마셔, 한 번.
알겠습니다.
어, 어.
아,
야, 따라와 좀.
예, 예, 알겠습니다.
좀 제대로 좀 말아봐 좀.
아, 아,
와.
어,
야, 너무 피곤하다. 야, 이제 그만 마시고 호텔 가서 2차 하자.
어, 그래. 어. 그래, 그래, 좋지.
아, 예, 알겠습니다.
어, 어.
예, 알겠습니다.
계산해야지.
예, 예, 알겠습니다. 어떻게.
야, 근데 너가 우리보다 형이지?
아, 예, 그렇습니다. 예.
2살 형이잖아.
예, 그렇습니다.
형 잘 먹었어요?
아, 뭐가 말입니까?
형이잖아. 지금 밖에 나왔으니까 네가 계산해야지.
아, 제가 말입니까?
그래, 형이잖아.
아, 제가 지금까지 막내 하지 않았습니까?
아이, 뭔 소리야, 지금.
그건 그거고.
외박 나왔으면 지금 사회지. 사회에서도 우리보다 두 살 많잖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래.
아, 빨리 계산하고 와.
제가
그래, 가자, 얼른 호텔. 네 친구도 기다린다는데.
가자.
먼저 계산하겠습니다.
그래.
빨리 좀 해라.
빨리 빨리 빨리. 아씨.
야, 이 호텔 좋다, 에?
아, 그렇습니까?
좋네.
야, 씨.
<laughs> 아직 경경민에 저도 환복 좀 해도 되겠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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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바지 벗었네, 이 새끼 이거. 아이.
아니,
외박 나왔다고 아주 신났어?
또 바뀐데 좀 봐주십시오.
이 새끼가 정신 못 차려가지고 아주.
아니, 죄송합니다.
아, 그래. 아, 근데 휴가인데 한번 봐주자. 어?
알았어, 벗어 그럼.
아, 예, 감사합니다.
에.
야, 아니 근데 뭐 침대가 두 개밖에 없다.
야.
야, 나 여기 내 거.
그러게? 근데 여기 쓸게.
오케이.
아, 좋다.
아, 그럼 저는 어디서 잡니까?
<laughs> 어디서 여기 잘 때 있잖아.
맞네, 여기 소파도 있고 여기 의자도 있고 바닥도 있고.
어?
아, 바닥에서 자라고 말입니까?
야, 이씨, 군대에서 바닥이라는데 여기서 못 자? 이게 다 필요한 거지, 임마.
그게 아니고 이거 제 친구가 잡아준 호텔인데 제가 바닥에서 자야 됩니까?
아니, 그래서 어쩌라고.
새끼 말하는 거 봐, 이거 안 되겠네.
정신 상태가 썩었네 아주.
아, 그게 아니고 말입니다.
야, 엎드려 뻗쳐.
아, 휴가인데.
아, 씨.
엎드려 뻗치라고 이 새끼야. 일어나. 앉아. 일어서. 앉아. 동작 봐라. 앉아. 일어서. 앉아. 일어서. 빨리빨리 안 하나.
죄송합니다.
이 새끼가 지금 밖에 나왔다고 지금 정신 못 차려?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이씨, 똑바로 해.
알겠습니다.
아, 야.
아, 이거 뭐야?
잘 마시겠습니다.
야! 뭐하냐?
새끼가 이거.
지금 고참 마신다고 지금 같이 마시는 거야?
아, 술 마시는 시간 아닙니까?
지금 세팅 안 해, 이거?
아, 좀 까, 까!
아, 정신 못 차리네?
예, 알겠습니다. 예.
이거 맘먹으려 아까부터?
손이 보인다, 야.
어?
빨리빨리 안 하나?
알겠습니다.
제대로 좀 까, 임마.
아, 이 새끼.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이 새끼. 자꾸 군생활 하는 걸 자꾸 잊어?
그래, 이제 좀 정신 차리네.
어?
알겠습니다.
아, 이 새끼.
빨리빨리 해라. 아씨, 배고프다.
알겠습니다. 예. 아, 너무 좋은 것
아,
아, 좋다, 좋다.
같습니다.
야, 술도 없냐?
이게 다 먹었습니다. 예.
다 떨어졌다고?
<laughs> 예, 이제 없습니다. 예.
뭐해?
뭐가 말입니까?
빨리 사와야지.
아, 근데 여기 편의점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하시면 안 되겠습니까?
장난해?
아, 그게 아니고 말입니다. 이게 지금 편의점 갔다 오려면 한 40분 걸립니다.
빨리 갔다 오라고!
아,
아, 그게 아니고 말입니다. 지금 아, 휴가 나왔는데 제가 나이도 많고 한데 너무 이렇게 하시면 아, 좀 그렇습니다.
지금 선임한테 말 대꾸하는 거야?
아, 그게 아니고 말입니다.
새끼 정신 나갔네. 너 술 취했냐?
아, 그게 아니고 이제 제 친구도 오기로,
아, 빨리 갔다 오라고. 아이씨.
아, 제 친구 오기로 한 시간입니다.
한 번.
그러니까 그 전에 갔다 오면 되잖아.
야, 야. 야, 야. 한 번 더 얼차려 받을래? 어?
아닙니다.
얼차려 받을래? 갔다 올래?
빨리 갔다 오겠습니다.
빨리 갔다 와. 이 말했으면 갔다 왔겠다, 이 새끼야.
아이씨.
좀 빨리빨리 움직여.
군생활 꼬이고 싶나 이 새끼가.
이 새끼 왜 이렇게 빠졌지?
아이씨.
아, 이게 아, 이 새끼. 아.
아, 왜 이렇게 안 와?
어.
근데 누구십니까, 근데?
아, 네가 대범이 친구구나. 아, 대범이 술 사러 왔으니까 이거 좀 앉아서 쉬고 있어. 이거 먹고 있어.
야, 편하게 앉아.
근데 그 초면에 뭐 반말이신데 뭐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아이, 뭐 쫄다고 친구한테 존댓말 해야 돼?
아니 그니까 나이가 몇 살이시냐고요?
81년생.
아, 81년생.
어.
그럼 저보다 뭐 두 살이 어리시네 뭐. 아마.
아씨, 뭐 어쩌라고.
아, 아 잠깐 좀 와보소. 와, 마 귀엽네.
아씨.
와, 마 귀엽네. 좀 와보소.
왜,
와보소, 와보소, 와보소.
아, 야, 뭐야, 이 새끼야.
와, 마 진짜.
아, 이 새끼야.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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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앉아라, 앉아라. 마 똑바로 똑바로 앉아라 임마 자식들아. 똑바로 앉아라 임마. 아, 나 진짜.
어?
너희들 서울 살지?
네.
너희들 영등포 미친개라 들어봤나?
네. 그분 유명하죠. 되게 무서운 분이잖아요.
마음 잘 잡고 군생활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 대범이 다시는 미친개 만들지 마라, 알겠나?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내가 대범이 따까리다. 대범이 미친개 되면 그때 나도 못 말린다, 알겠지?
예.
네, 네, 네.
어? 임마 똑바로 임마 자세 좀 취하고 임마 자식들아.
네.
어?
네.
이거 다 잘 먹고 잘 치우고 들어가래, 알겠지?
네,
예,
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 임마 똑바로 앉고 이 새끼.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아,
네, 들어가세요.
조심히 가십시오.
들어가세요.
예, 조심히 가십시오. 대범이 미친 개라고? 어?
야, 그 미친년 대박이라. 야, 씨. 아, 진짜.
야, 씨.
아, 씨, 큰일 났다.
아, 이거 술 심부름 왜 시켰어, 임마.
아, 네가 마시고 싶다면서.
니가 시켰잖아, 임마.
야, 씨, 대박 어떡해.
아이씨.
아, 수고하셨습니다.
왔어?
아우, 씨, 맥주하고 소주 한번 좀 사왔습니다.
수고 많았다. 아, 수고 많았어.
고생했어.
어, 어,
아이, 뭐, 사와야지 말입니다. 예.
그래. 아, 앉아, 앉아, 아, 그냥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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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센스 있게 다.
앉아, 앉아.
갑자기 이렇게 이등병처럼 앉아 계십니까?
빨리. 아, 아니야, 아니야. 뭐, 빨리 먹어. 맛있다.
마셔도 됩니까?
마셔, 마셔.
아, 또 혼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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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뭔 좋은 냈다고 자꾸. <laughs>
아, 한잔 하십시오.
아니.
아, 왜 그러세요?
아니, 아니, 난 괜찮아. 난 괜찮고. 이거, 아, 이거 놔두고, 이거 안주도 먹으면서 마셔. 마셔.
아니, 갑자기 왜 그러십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유, 많이 먹어.
이거, 야, 이거 너무 술, 이거 안주도 먹고.
아니, 뭘 그렇게 까주고 그러십니까?
아이, 우리 또 착한 선생님이잖아.
아니, 갑자기 적응이 안 되는 말입니다.
아, 우리가 좋은 손님이지.
아니, 나 진짜.
아니,
아유, 어우, 야, 먹는 거 봐, 배부르다.
그래.
아, 잘 마시네.
아, 잘 먹네.
에이씨.
잘 먹네.
아이, 배울 게 많아, 우리가. 아.
그러니까 이 새끼들아, 어?
형한테 그렇게 하면 되냐? 내 현수한테 맞을 뻔했지? 아유, 이 새끼들 진짜 씨.
네.
조용히 안 해? 아, 제가 이렇게 하면 되게 놀라시겠지만
<laughs> 야, 아, 재밌다.
전역하면, 예, 전역하면 제가 형일 수도 있는데 앞으로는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럼요. 아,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았냐?
알겠습니다.
예.
라고 하면 되게 당황스럽겠지만
<laughs> 아, 야, 재밌다. 김상용이 재밌는 친구였네. 아, 어, 야,
재밌네.
아유, 씨, 이렇게 하면 되게 당황하시겠지 말입니다.
와, 와. 아, 재밌네. 재밌는 친구다. 그러니까, 아, 이렇게 유머러스한 친구다. 몰랐어. 아, 한 잔 안주 이거 맛있으니까 많이 먹고 그만.
빨리 정리 좀 하십시오.
아, 정리.
예, 정리 좀 하시고.
네.
정리를.
예, 현수한테 얘기 들었는데 그러다 큰일 납니다.
네, 네.
예, 자, 건배, 건배. 우리 동생 고참들, 예, 우리 동생 선임들 한잔 하자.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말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사회생활 적응하셔야지 말입니다.
그래, 예, 예.
똑바로 똑바로 안고, 똑바로 안고 말입니다.
어, 예.